푸르지오.
부동산 계약 시 세대별 주택수와 비용 절감 항목을 꼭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PRUGIO LIFE 세무 전문가 쌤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지난 영상 유익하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도 고민 해결 바라는 사연이 담긴 테이프들이 많이 도착해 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사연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올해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 직장에 취업하여 회사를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독립하게 되었는데 현재는 부모님이랑 같이 거주하고 있지만 나이 때문에 부모님의 주택수와 합산되는 건가요? 부모님은 이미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때 취득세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을까요?
네, 처음이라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하나하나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 부동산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청, 군청, 구청에 취득세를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최근 취득세의 개정으로 세대별 주택수에 따라 취득세가 중과되는데요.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팔 퍼센트를, 세 번째 주택부터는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여기서 일 세대의 범위는 주민등록법 제칠 조에 따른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된 가족을 의미합니다. 단, 배우자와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세대를 분리하여 거주하더라도 일 세대로 간주합니다. 사연자님의 경우 이십구 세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주택을 취득하게 되는 것으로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이 적용되게 됩니다. 하지만 서른 살 미만의 자녀라도 소득이 있고 세대를 분리하게 되면 별도 세대로 판단합니다. 해당 자녀의 소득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이 조 제십일 호에 따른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분가하게 되면 부모와 구분하여 별도의 세대로 판단하는 것이죠. 이천이십 년 기준 일 인 가구 중위소득은 월 백칠십오만 원이고 이 금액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칠십만 원에 해당합니다. 사연자님은 스물아홉 살이지만 취업해서 칠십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기 때문에 세대를 분리하여 별도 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독 세대로 일 주택 취득제가 되니 취득하는 주택가액에 따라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취득하기 전에 세대의 구분과 취득세율을 꼭 확인하셔야 하겠습니다. 취득세는 법에 정해진 요건대로 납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절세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 시 지출되는 공과금 이외의 기타 수수료 절감을 통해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는데요. 소유권 이전 시 지출되는 법무사 비용 등에 대한 수수료를 견적 비교를 하여 절감하거나 셀프 등기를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셀프 등기는 요즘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비용 절감 방법인데요. 등기소 사용자 지원센터에 문의하시거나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인터넷 등기소 이폼 신청하기를 이용하면 쉽게 도전해 보실 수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고 진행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소유권 이전 비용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사연자님의 고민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오늘처럼 생활 속 궁금하신 세무 고민들 언제든지 메일 주소로 사연 보내주세요. 저 쌤언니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